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등장하시네.
당신이 한국에서 무슨 일을 하든 그건 내 상관할 바 아니지만 사람한테 상처를 입혀서는 되겠습니까?
누구? 이해준이?
대한민국 정부의 능력 있는 관료입니다.
그래서 뭐?
당신 어머니도 한국...
아, 개소리 집어치우고 그래서 뭐? 당신 여자야?
<laughs> 무슨 말도 안 되는...
참 웃기신 분이시네요. 이 심장이 누구 때문에 끓어오르고 누구 때문에 눈이 뒤집혀 여기까지 왔는지 그걸 몰라요?
분명히 부하 직원이라고.
대한민국의 모든 상사가 부하 직원을 위해서 이렇게 나서진 않죠. 한 가지만 확인합시다. 당신 여자야?
아니요.
그럼 됐어요. 최 과장이라고 했죠? 당신이 아니어도 내가 그 여자 해칠 일은 없어요.